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안땅이 기주님, 당신은 여태까지 열심히 살지 않았어요. 열심히 살지 않았고, 남자가 있어도 난 남자한테 이별하는 수가 많고, 남자를 만나도 또 이별, 또 이별, 또 이별. 내 팔자에 남자는 없고 나 외로웠다. 그래서 역마살이 있어서 내가 한 직장에 오래 머물 수 없고, 근데 그 오랜 시간을 살아왔음에도 불구하고 내 주머니에 돈이 하나도 없고, 그렇다고 내가 누구한테 돈이 급해서 빌릴 친구도 없고, 3년 안쪽에 누가 돌아가신 분이 한 분이 있어.
부모님 돌아가셨.
그치. 그러니까 상무도 같이 들어왔지. 그래서 마음이 아프고 신령전에서도 안쓰럽다고 하셔. 응? 어떻게 보면 혼자 계속 외롭게 사는 건데 그걸 어떻게 버텼어? 그렇게 뭘 갖고 왔어요?
네, 이거 하나만 봐도.
여기서 적어도 되는데.
지금 살고 있는 남자랑 어떻게 잘 되냐.
이상하다. 남자친구예요?
남자친구는 맞아요.
남자친구는 맞아요는 뭐예요? 정상적인 관계가 맞아요? 이분하고 정상적인 관계냐고요? 솔로끼리 만나서 살고 있는 관계냐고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 그건 아니고 남자는 유부남이긴 해요.
지금 저한테 장난치러 오신 거예요? 아니면 신령님이 기만하러 오신 거야? 이거 뭐 시험하는 거지 이게 뭐 하는 거야? 내 자식 버리고 딴 년이랑 같이 있는데 좋겠어? 이 남자도 곧 나가. 그러니까 지 마누라도 놔두고 나온 거 아니야? 애새끼도 버리고. 근데 그런 남자랑 잘 살고 싶어요?
60이 다가는데 앞으로 얼마 안 남았는데 같이 괜찮지 않을까요?
그 사람 와이프는 60이 안 넘었어?
본인들만 60이 넘은 거예요?
그쪽은 마음 안 맞고 저랑 맞으니까
헛살았네. 60을 살면서 헛살았어. 남의 남자 꿰차고 둘이 행복하다고, 아 이제 노후가 됐으니 애들이 다 컸고, 어? 나는 이제 이 남자랑 행복하면 된다, 이런 생각은 도대체 어디서 나온 생각이야. 여기서 안 통하지.
혼자 살 능력이 안 돼서.
열심히 안 사니까 그렇지. 아까도 얘기했잖아. 뚜렷한 직업 없이 여기저기 알바하고. 그건 당신이 당신한테 무책임했기 때문이야. 알바에서 열심히 벌면 뭐해. 그 남자 똥구녕에 다 처박았는데. 처박았으니까 돈이 없었지?
사실은 지금 남자가 친구의 남편이거든요.
친구의 남편이.
친구의 남편이거든요.
어? 미쳤나봐 진짜 정신이. 그 친구 얼굴 어떻게 보려고 그래? 사기꾼들 같아 진짜. 둘이 사기친 거야 그 여자한테.
진짜예요?
아니 대답을 해요 아줌마. 진짜냐고 물어보시잖아.
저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한 게 당신 미친 거야 지금. 당신 같은 사람은 볼 필요가 없어. 알아서 살아야지. 너무 잘나셔갖고 친구의 남자 깨찰 정도로 얼마나 잘나셨어? 아니 어떻게 그래? 당신은 정리하고 말 것도 없어. 접시물에 코 박고 죽어야 돼 지금. 접시물에 코 박고 죽어야 돼 지금. 뭘 정리해? 그걸 나한테 정리하고 여기까지 온 게 문제야. 오지 말고 정리했어야지.
근데 사실 저는 관심이 없었는데 그 남자가 먼저 저한테 푸시하고 자꾸 다가오니까
그래서 뭐 당신 죄가 없다는 거야 뭐야? 같이 살면 안 돼요? 늙었으니까? 이러면서 뭐? 처음에 애초에 일을 만들지 말았어야지. 일을 다 만들어 놓고 뭐 이제 와서 뭘 헛소리하고 앉았어. 좋겠다? 친구 남편 꿰차서? 재주도 좋아? 꼬리가 한 100개 달렸나 봐 당신?
제가 꼬리친 거 아닌데
들이댄 놈보다 받아준 게 더 심한 거야. 사람은 판단을 할 줄 알잖아. 생각이란 걸 하고. 그지? 근데 당신이 하는 짓은 저기 뒤에 똥개랑 똑같아. 여기는 사람이 점사를 보는 곳이지 짐승이 점사를 보는 곳이 아니야.
어떻게 그렇게
그래서 그렇게 당당하면 친구들한테 얘기해봐.
어떻게 좀 안 돼.
뭘 어떻게 해줘 뭘! 아, 이 아줌마 진짜 이상하네. 어? 뭐가 더 물어볼 게 남았어? 응? 내가 어떻게 해줘? 응? 망신을 당해야지 망신. 행복했을 만큼 망신도 그만큼 들어올 거요. 기다려봐.
돌팔매질이라고 알아? 그래도 싸. 그걸 맞아도 싸다고. 누가 벌을 안 줘도 하늘이 당신은 벌 주게 생겼어. 어쩐지 당신 들어올 때부터 우라통이 터지더라고. 응? 승질이 빡빡 나고. 다 이유가 있었네. 아침부터 일어나서 계속 짜증내고 있었어요, 나. 기분 너무 더러워서. 어? 나가세요, 가지고. 나가세요, 가지고. 안 나가시려면. 빨리 나가요.